자랑스러운 오십만 명의 파주인들이여, 부산에 가지 말라! 파주에서 부산 해운대 맛집 돼지국밥 밀면을 맛볼 수 있다 하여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가본 분들이라면 모두 만족을 하고 나오고 맛도 맛이지만 사장님께서 부산분이시라 자부심을 갖고 엄청 노력을 하셔서 음식을 만든다는데요. 파주에서 맛보는 부산의 맛, 해운대 가야밀면 금촌직영점, 어떤 맛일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해운대 가야밀면입니다. 주차를 하신다면 가게 앞에 주차하시거나 자리가 없다면 왼쪽으로 보시면 앞으로 쭉 가서 아파트 쪽에 빈자리에 주차하면 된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역시 맛집이라 그런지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두 시가 넘어 방문했는데 자리가 꽉 차 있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물 비빔 밀면과 만두 그리고 돼지국밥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저희는 물밀면과 돼지국밥을 주문했습니다.
물밀면 하나랑 돼지국밥 하나 주세요.
그 사이 소 양지머리를 무려 열세 시간이나 우려 만든 육수를 에피타이저로 맛볼 수 있는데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육수를 시원하게 한잔하고 있으면 밑반찬과 함께 음식이 나옵니다. 물 밀면입니다. 정말 시원해 보이죠? 이어서 돼지국밥. 국내산 전지만 쓰고 일정한 간격이 아닌 투박한 고기가 꽤나 많이 들어있어서 먹기 전에 제 스타일임을 감지했습니다. 아참, 유튜버라고 만두도 서비스로 주셨는데요. 친절하신 사장님 사랑, 아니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대로 식초와 겨자를 한 바퀴 두르고 잘 비벼서 노력의 맛 밀면을 맛보았습니다. 음, 맛있어요. 다음은 다대기 넣고 새우젓, 후추, 부추를 넣어 야무지게 저어서 돼지국밥도 한번 맛보았습니다.
냄새 하나도 안 나.
와, 잡내가 하나도 나지 않았어요. 국물도 깊고 깊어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지 하고 놀라웠습니다. 국밥은 역시 말아야겠죠. 저는 국밥을 이렇게 먹어야 맛있더라고요. 국수와 밥알 그리고 국물이 일정하지 않게 섞여 한 입 크게 떠먹는 맛. 이렇게 먹어야 국, 밥이지 않겠어요? 서비스로 받은 만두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만두 피가 감자옹심이처럼 쫀득쫀득해서 밀면과 아주 잘 어울리는 맛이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시간 가는지 모르고 맛있게 흡입을 했네요. 아참, 이곳은 막걸리가 공짜래요. 공짜 좋아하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좋을까요? 시원하게 한 잔 떠서 맛을 보았는데 평소 지평과 알밤 막걸리를 좋아하는데 달짝지근하고 약간의 탄산이 느껴지는 게 지평과 알밤의 사이 어디쯤이랄까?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곳은 김치, 무김치도 직접 담그신다는데요. 역시 직접 담그시는 자신 있는 맛, 너무 맛 좋았네요. 국물을 많이 먹었는데도 아직도 고기가 잡힐 만큼 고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그렇게 정성을 들여 만드신 보약 같은 국물도 남기기 싫어 역시 오늘도 한 뚝배기 완뚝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항상 뿌듯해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항상 기분이 좋잖아요. 오늘도 또한 그랬네요. 파주에서 맛볼 수 있는 부산 맛집 해운대 가야밀면 금촌직영점. 일산 파주 근교에서 맛볼 수 있는 부산의 맛이니 멀리 가지 마시고 파주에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구독 꾹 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 끝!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